할렐루야. 10월 26일 교직원 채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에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영을 부어주시옵시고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주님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의 예배자가 우리가 되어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이 어두운 세상 속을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우리에게 새 힘 부어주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주와 함께 가리라 이 찬양 고백해 보겠습니다. 주님 나를 부르셨네. 주님 나를 부르셨네. 놀라운 사랑으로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 그 안에서 나 쉼을 얻네. 주님 나와 함께하네. 어두운 세상 속에도 처음과 나중 되시는 주님, 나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 처음부터 다시 고백해 봅시다. 주님 나를, 주님 나를 부르셨네. 놀라운 사랑으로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 그 안에서 나 쉼을 얻네. 주님 나와 함께하네.
어두운 세상 속에도 처음과 나중 되시는 주님, 나 주와 함께 걸으리. 그 나라에서 주님의 얼굴 보리라. 그 품 안에서 나 주를 노래하리라. 내 모든 눈물 다 닦아주실 그날 바라보며 주와 함께 가리라. 아멘. 우리 주님 나와 함께하네부터 다시 고백해 봅시다. 주님 나와 함께하네. 아멘. 어두운 세상 속에도 처음과 나중 되시는 주님, 나 주와 함께 걸으리. 그 나라에서, 그 나라에서 주님의 얼굴 보리라. 그 품 안에서 나 주를 노래하리라. 내 모든 눈물 다 닦아주실 그날 바라보며 주와 함께. 그 나라에서, 그 나라에서 주님의 얼굴 보리라. 그 품 안에서 나 주를 노래하리라. 내 모든 눈물 다 닦아주실 그날 바라보며 주와 함께 가리라. 내 모든 눈물, 내 모든 눈물 다 닦아주실 그날 바라보며 주와 함께 가리라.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힘들고 고되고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에도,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주님 늘 언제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동행하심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본다고, 하나님 나와 동행해 달라고, 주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안에 이 내면 깊숙한 곳까지 함께해 주시어 우리 내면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로 하나님께 더욱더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나아가길 소망한다고 이 시간 다 같이 주의를 한번 부르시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 교회를 다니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져가는 하나님이 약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며 내가 가야 할 길, 내가 선포해야 될 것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이면 하나님의 말씀뿐임을 고백하오니 주님 늘 동행하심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모든 힘든 가운데에도, 이 모든 눈물 가운데에도 이 모든 슬픔과 아픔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그날, 주님의 얼굴 뵐 그날, 이 길의 끝에서 우리를 두 팔 벌려서 맞이해 주실 주님을 바라보며 기뻐할 수 있는 힘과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힘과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기를 힘쓸 수 있는 기도가 넘쳐나는, 찬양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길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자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내 주변의 이웃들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 심령 가득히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